안녕하세요. 주남티비입니다. 저는 오늘 음, 첫 종목으로 팅크웨어를 매매를 진행을 했고요. 근데 어제 두드려 맞은 열, 여파 때문에 좀 매매가 이렇게 오늘 좀 순조롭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사실 지금 매수 타점을 놓쳤는데, 매수 타점 놓치고 나서 지금 이렇게 추격 매수를 했어요.
매, 매수 주문이 체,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여기, 여기 밑에다 걸어도 됐는데 요즘 에이치티에스 렉이 좀 있다 보니까 조금 위에다가 미리 좀 더 위쪽에다가 시장가 매수로 이렇게 매수를 하다 보니까 일단 가격이 조금 높게 잡혔고요. 여기서 이제 지지되는 걸 확인하고 바로 들어갔어야 되는데 한 템포 놓쳤죠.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그래서 좀 고-, 조금 위에서 잡다 보니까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그리고 거래량도 좀 약하다 싶어서 그냥 빠르게 매도하고 마무리했습니다. 그 다음 종목으로 이제 엘지 디스플레이를, 어, 매매를 진행을 했는데요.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아, 이게 제가 이런 대형주들은 원래 안 하는데 참 뭐가 쉬, 눈에 뭐가 쉬운 건지 진짜 오늘 아침에 이게 자꾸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고점 뚫어주는 자리에서 제가 진입을 <laughs> 원래 안 하는데 오늘은 또 이상하게 또 거기를 또 노려서 또 진입을 했고요. 원래 하던 대로 그냥 음, 이렇게 주도주들 위주로, 중소형주 그 주도주들 위주로 해서 그냥 스켈핑 매매를 진행을 해야 되는데 오늘은 계속 수급주 쪽으로 눈이 좀 많이 가는 날이었습니다. 이런 대형주들은 요 앞전에 현대자동차가 급등할 때도 저는 현대자동차는, 어, 아예 손을 안 댔었는데요. 이게 처음부터 이제 진입을 하려고 하면 이런 거를 매매를 할 때는 제가 아싸리 여기서 그냥 지지되고 반등 좀 나올 거 기대하고 처음부터 여기서 진입을 했으면 맞는데 고점 틀어주는 자리가 아니고 저하고 좀 약간 내가 좀 다른 스타일로 자꾸 매매를, 어, 해서 하, 이렇게 참 답답합니다, 저도. 그나마 여기 좀 체결이 됐으면은 좀 괜찮았을 텐데, 요거 이게 체결이 안 되면서 고점 다시 뚫어주기에는 좀 매물이 너무 많이 쌓여있죠. 매수세가 약해서 구만 주 뚫어주기가 쉽지 않겠다 싶어서 여기서 그냥 짧게 손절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이제 눌림목에서 조금 손해본 거 다시 지금, 어, 만회해 보려고 지금 눌림목에서 기다렸다가 어, 매수를 좀 했고요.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여기서도 이제 그 시가를 잘 지켜줬기 때문에 여기서도 시가를 좀 지켜주고 반등이 좀 나올 거라 생각해서 일단 진입을 했고요. 근데 이런 대형주들은 진짜 저랑 안 맞는 게, 아, 제가 기다리는 걸 못하기 때문에, 아, 이런 걸 보고 있으면은 제가 그냥 고구마 한 백 개 삶아 먹은 것처럼 답답해 갖고 제가 기다리질 못합니다, 사실. 이런 대형주들이나 이 수급주들 매매하시는 분들 참 대단하신 것 같아요. 어, 물론 이제, 어, 중장기 투자나 뭐 아니면은 스윙하시는 분들도 저는 이제 그런 스윙도 기다림을 못하기 때문에 스윙도 안 하는 이유가 어, 그런 이유고요. 물론 이제 작년에 제가 이제 스윙으로 좀 스윙 잘 안 하지만 스윙으로 접근했던 종목들이 뭐 크게 하락 나오면서 좀 두드려 맞은 좀 기억들 때문에 뭐 물론 그런 이유 때문에 더 안 하기도 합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송충이는 솔잎을 먹어야 된다고? 저는 그냥 음, 짧게 스켈핑으로 그냥 누적 수익으로 해서 그냥 하는 게 맞지 않나 그런 생각을 좀 어쨌든 올해, 올해는 특히나 이제 좀 새로운 시도를 하다 보니까 새로운 시도를 하면서 굉장히 많이 두드려 맞았죠, 제가. 아무튼 LG디스플레이는 어, 복수하러 들어갔다가 그냥 세금만 납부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케이씨는 제가 오후장에 어, 점심때 무렵에 매매를 진행을 했는데요. 여기서 여기 브이아이 가격에서 좀 매수 대기를 했는데 계속 체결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좀 움직임을 좀 보고 있다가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예, 조금 위에서 좀 잡아봤습니다. 자, 필룩스를 좀 요때 어, 잡아, 잡아서 가지고 보유를 하고 있다가, 아 진짜 이거 거의 제가 한 1시간, 한 시간 이상, 한 시간 반 정도 계속 갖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지금 필룩스는 오늘 좀 그 한국 파마가 좀 대장주였었고, 한국 파마가 이제 인도에서 코로나 치료제 임상 결과가 잘 나왔죠. 잘 나온, 나와서 그 제넨셀이라는 그 인도 회사에 기술 이전한다는 소식 때문에 이제 상한가를 아침에 빠르게 굳혔는데요. 얘는 이제 이, 이등주다 보니까 좀 이렇게 더 못 치고 갔죠. 그래서 좀 눌리고 있었는데, 얘가 지금 얘는 그 제넨셀이라는 그 회사에 지분을 보유하고 있는 그 종목이거든요. 그래서 어 좀 한 번 더 파동이 좀 나오지 않을까 라고 생각했어요. 좀 그래서 음 접근을 했었는데 도저히 뭐 반응이 너무 안 나와서 처음에 제가 여기서 진입을 했다가 여기서 한번 털렸어요. 털릴 건 아니었었는데 제가 좀 워낙 위축이 돼 있다 보니까 여기서 그냥 매수하자마자 좋은 가격에 매수했었는데도 바로 털렸어요. 털렸다가 털리자마자 바로 또 이제 이렇게 좀 슈팅이 좀 나오는 것 같아서 여기서 재진입을 했는데, 그리고 나서는 다시 눌리고 이제 횡보를 했습니다. 횡보하고 제가 여기서 본전 가격에 절반을 일단 덜어냈고요. 덜어내고 기다리는데 여기서 슈팅이 나오지 않을까 했는데 또 이렇게 단주 주문하고 또 나오는 모양 보면 어, 프로그램, 프로그램이 지가 사고 지가 던지, 또 던지고 계속 그게 반복되더라고요. 그래서 짜증나서 기다리다가 그냥 여기서 던졌습니다. 던지고 났더니 여기 뒤에 여기서 슈팅이 나왔죠. 예. 한 십 분만 더 기다렸으면, 한 오 분, 십 분만 더 기다렸으면은 됐는데 그거를 못 기다리고 제가 필룩스를 지금 여기서 여기서 지금 그냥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매도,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그래도 여기 어 이십오 퍼센트 정도는 좀 남겨둘까 하다가 그냥 매수가에 그냥 걸어놨는데, 예, 케이씨가 슈팅이 좀 나왔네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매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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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예, 필룩스가 지금 매도가 나가, 나갔고요. 케이씨는 뭐 충분히 돌파가 나올 거란 생각은 사실 하긴 했는데 매물대가 좀 부담스러워서 그냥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짧게 정리했습니다. 그냥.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예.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골드퍼시픽은 지금 돌파가 좀 나왔죠. 여기 돌파가 좀 나와서 천오백칠십 원 부분이죠. 천오백칠십 원. 여기서 이제 뭐 거래량이 여기 좀 터졌으니까 여기서 지지를 좀 해줄 거라고 생각해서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천오백칠십 원까지 좀 눌리면 조금 더 매수를 해보려고 했는데 여기서 더 안 눌리더라고요.
매도 주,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제가 이게 돌파가 될 거라고도 생각은 했지만, 아, 제가 요즘 쫄아가지고 어제 두드려 맞은 이후로 오늘 어, 뭐 아주 좀 약간 오전에도 또 이, 제가 또 매수했던 종목이 뭐 또 그 밖에 여러 가지가 있지만 거기서 좀 결과가 안 좋았어요. 아, 보시게 되면은 어, 팅크웨어, KEC, 골드퍼시픽 다 어, 공유된 종목이고, 이거는 뭐 사실 의미 없는, 삼기는 제가 접근을 했는데 어, 매수가 다 안 됐어요. 그냥 일부만 조금만 체금, 체결되고 그냥 이렇게 슈팅이 나와버려 가지고 그냥 어, 요거는 그냥 바로 그냥 던져버렸습니다. 그냥. 예. 그리고 인터파크는 그냥 이건 재미로 오후에 좀 지루해서 그냥 장난삼아 그냥 매매를 해본 거고요. 그리고 뭐 쇼박스 이것도 그냥 요건 사실 좀 내동 매매인데 그냥 접근했다가 그냥 바로 어, 지지 안 돼서 그냥 손절 처리했는데, 지지될 만한 지점에서 지지가 안 돼서 손절 처리를 했더니 그냥 또 바로 슈팅이 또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LG디스플레이는 오늘 어, 전에 했던 종목, 대덕전자가 제가 좀 약간 크게 털렸는데, 대덕전자는 어, 예, 대덕전자는 이제 보시게 되면 아침에 어, 아침에 조금 제가 이제 매수했던 곳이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서 매수를 했었는데, 매수했던 관점이 보면 요 아침에 요 눌렸다가 다시 이제 어, 상승이 나오는, 나오, 나오는 과정에서 지금 보시면은 이제 오 일 이평선이 지금 뭐 요 백이십 일 이평선, 뭐 육십 일 이평선, 예, 요거를 전부 다 지금 모두 깬 상태예요. 이십 일 이평선 뭐 까지 전부 다 깼다가 지금 여기 쌍궁뎅이 그리고 여기서 어, 오 일 이평선이 다 뚫어주는 자리였습니다. 요 세 개를. 여기까지는 이제 슈팅이 조금 이어지면서 예, 오 일 이평선이 위쪽으로 이렇게 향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요 세 개를 동시에 뚫어주는 자리이기 때문에 여기를 뚫어주면은 슈팅이 좀 나오지 않을까 라는 관점이었고요. 그 다음에 어, 전날 여기 만 육천 원 부근을 지지, 지지했던 곳도 있고, 물론 여기서 저항이 걸렸었고 저항 맞고 떨어졌지만 다시 거기를 또 뚫으러 올라가는 자리였고, 이런 이평선이 모여있는 자리를 뚫어주는 자리였기 때문에 여기서 여-, 이거를 뚫어주면은 슈팅이 좀 어, 나올 거다라는 관점에서 제가 이제 여기서 매수 대기를 하고 있다가 이 만 육천 원 딱 여기서 그 받치기 막 들어오는 거를 보고 그리고 매수를 했는데 매수하자마자 바로 또 이렇게 쭉 흘러내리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요 흘러내릴 당시에 좀 지수가 아침에 좀 이렇게 많이 흘러내렸었죠. 여기 요 부분이었습니다. 요 부분. 예. 이렇게 지수가 좀 많이 이렇게 또 아침에 하락을 하다 보니까 같이 눌렸어요. 그래갖고 반등을, 반등이 나올 때 여기서 절반 정리하고 나머지 또 여기서 정리하고 요 부분이죠. 요 부분에서 정리를 했는데 정리를 하고 나니까 이제 이렇게 상승이 뒤늦게 좀 나왔어요. 뭐 제가 이제 여기서 일 차 매수하고 여기서 좀 물타기를 좀 했습니다. 여기서 물타기를 해서 평단이 제가 이 정도였어요. 이 정도. 예. 만 오천팔백 원. 예, 만 오천팔백 원 이제 평단이었는데 여기서 일 차 매도하고 아, 만 오천팔백오십 원. 아, 만 오천팔백오십 원이었어요. 그래서 여기서 일 차 매도하고 제가 여기서 매도를 한 것 같아요. 아, 일 차 매도하고 쭉 빠지길래 제가 여기, <laughs> 여기서 다 매도, 매도를 쳤습니다. 여기서. 여기서 다 매도를 치고 나니까 다 바로 그냥 또 상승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일 점 이 퍼센트 정도 손절했죠, 제가. 그냥 그 정도는 뭐 얼마든지 복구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 필룩스가 복구할 수 있는 기회가 지금 필룩스가 상한가 들어갔네요. 예. 필룩스가 제가 진짜 여기서 던졌는데 진짜 이거 한 십오 분 정도죠. 조금만 더 버텼으면 적어도 최소한 여기서 이 정도면은 예, 오 퍼센트, 오 퍼센트 정도 상승이 나왔던 게 있는데 여기 상한가는 뭐 아니더라도 제가 한 차례 더 파동이 나올 거라고 참 하, 잘 골라놓고 제가 기다리질 못해갖고 결국에는 아, 그냥 정리하고 빨리 다른 종목들 매매하자라는 생각으로 하다 보니까 그냥 먹을 수 있는 것도 다 오늘 놓쳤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이런 기다리는, 기다려야 되는 이런 매매들 아니면 뭐 저런 대형주 이런 것들 이제 앞으로 안 할 예정이고요. 그냥 원래 하던 대로 아침장, 오전장에만 짧게 짧게 그냥, 어, 스켈핑으로 대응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그냥 성충이는 솔잎을 먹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왜 안 하던 거를 요즘 계속 해가지고 이렇게 자꾸 이런 걸 손대는지 아, 아무튼 예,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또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